좋았어, 파라모 연속 파라모. 야, 봇도 없네 이번 판에. 아, 그거를 치킨 먹는 걸로 가면 미션을 깰 수가 없어. 미션에 갇혀서 게임할 필요는 없지만 이왕 미션이 있으니까 삼 킬 치킨이 있구나. 내가 무조건 돌격해야 되잖아. 그쵸? 기다렸다가 쏴야 유리한데 무조건 돌격해야 되니까. 니네 여기 올라고? 가운데로 가, 엄마. 여기로 올라 그래. 총. 야야야, 늦었어. 방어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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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하지마. 하나 더 왔잖아. 붙었잖아. 보친구인가? 하나 더 붙었는데? 어우, 빡게임 빡세.
아, 어딨어. 자꾸 소리만 나. 내가 에스엠지 대탄을 안 먹었네요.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이것이 의지다. 도둑놈이네. 순식간에 사 킬. 이제 좀 편하게 할 수 있어. 후. 레드 도트 먹어야 돼, 레드 도트. 저 멈추는 거 봐라, 저 언덕 위에서. 내가 이걸 안 먹었네. 안 먹어졌네, 이게. 왜 여기 떨어지는 애들이, 난 내가 빨리 떨어져가지고 안 떨어질 줄 알았는데 다 고집스럽게 여기 떨어지더라. 고집쟁이들이네, 진짜. 그 사람이 먼저 떨어졌으면 좀 딴 데 가고 그래야 되는데 고집스럽네, 고집스러워. 여기 위에 언덕에 차 세웠어요. 오토바이. 여기 세우고 아래 쏠려고 돌았어. 어, 저기 있다. 빨리 잡아봐야지. 저기 있다. 안돼, 안돼, 안돼. 아, 미안해. 총이 똥총이라 미안해. 미안해, 친구야. 아, 이거 친구야, 미안하다. 이거 뮤턴트라서 내가 면목이 없다. 아, 베릴 나와야지. 아니, 이렇게 렉 있나? 미안해, 미안해. 내가 면목이 없어. 면목이 없다. 면목이 없어.
이 번 눌렀는데 또 일 번이 나오고 있어. 아, 렉이 있다니까. 데미지 하나도 안 들어가. 하, 차라리 미니를 쓰자. 이거 도저히 내가 이거는 못 봐주겠어 진짜로. 뮤턴트는 도저히 내가 납득이 안 돼. 일단 필요한 용품들을 빨리 먹어야 돼. 에이알 삼십칠. 수류탄도 좀 먹고 대탄도 하나 먹고. 몇 킬이야? 육 킬이지? 얘 치킨 먹으면 이제 십 킬 하네요. 됐어. 초반에 이렇게 해놨으니까 괜찮아. 저기다. 들었어, 들었어. 경민아. 들었어. 너 어디 형 지금 머리 꼭대기에서 헤드샷 쏠려고 너 어디 건방지게 살포시 다가와서 그렇게 하니? 너 대탄 있니? 고맙다. 수류탄도 있네. 수류탄. 오 탄을 조금만 더 먹었으면 좋겠다. 이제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그냥 존버만 해도 돼. 존버만 해도 치킨 먹으려면 셋, 셋은 잡아.
여긴 뭐야? 처음 가보네. 됐어. 가지마, 가지마. 아, 맞다. 총을 먹어야지. 아, 그래, 그래. 아, 총을 먹어야지. 삼가방하고 스르륵하고 하늘에서 보급 떨어지면 보급 먹으러 가면 되겠다. 십일 킬 하면 안 된. 너 중성아, 너 조용히 해, 너. 아, 보 친구들 없나? 이번에 봇이 한 열네 마리 정도 있었는데 보 친구들 왜 안 만나는 거야? 아까 뒤돌아치기 쏜애는 봇이었는데 지금 칠 킬 중에 하나는 봇이거든요? 왜 이렇게 봇을 안 만나니? 원 한가운데 있는데. 이렇게 사람 있다. 남의 집 턴 거 또 터네. 우와, 씨, 되게 빨라, 지금. 개 빨라. 오토바이 타려고 하나? 풀에 가려져 있겠지? 아이씨, 남의 집 턴 걸 또 터네. 되게 빨라, 달리기. 저기 있다. 문, 문단속 잘하네, 저 친구. 아, 이 와중에 나를 쏘면 어떡하냐, 씨. 그냥 존버 하나? 이 페이지라서? 뒤에 누가 왔는데?
아, 쟤 뭐해? 미친놈. 죽을 뻔했네, 씨. 어디서 쏜 거야? 왜 다 맞아, 씨. 야, 안되겠다, 너. 아. 형이 잡으러 가야겠다. 안되겠다. 너 뭐하는 놈인지 모르겠다. 일로 와봐. 파밍을 하루 왼종일 하네. 어디 갔어? 여기 있어요? 아, 보시였잖아. 아이씨. 야, 너 잡으려고 나 지금 죽을 뻔했어. 아니, 수류탄을 두 개나 던졌네, 얘 때문에. 네, 이거 쓰고. 아, 수류탄을 두 개나 썼네. 이거 어디서 구하지, 수류탄을? 파밍할 데가 없는데, 이제. 사람 파밍하면 조끼가 찢어져 있을 거잖아요. 저기 가서 다 안 턴데 다시 털까, 여기? 이렇게? 이쪽 부분 안 털었는데?
아우, 삼채끼 하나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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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수류탄 딱 하나만 더 먹고 가면. 수류탄 딱 하나만. 스르륵 아니면 수류탄 이거 못 올라가. 스르륵이랑 수류탄 딱 하나만. 아, 딱 욕심인가? 욕심인가? 스르륵이랑 수류탄 딱 하나만. 수류탄 하나 딱 하나만. 아, 비슷했어. 사이가 자꾸 헷갈리게 해, 사람. 지금 몇 킬 했지? 팔 킬 했지? 둘만 잡으면 돼. 아, 나 구 킬 한 줄 알았네. 마음 놓고 있었네. 하나 더 잡아야 되네. 아, 저거 아까 저거 나 아까 쏜애잖아 쟤. 아, 저거 씨. 아, 저 아니 이상해 저거. 다 맞아. 이상해요. 다 맞아요 진짜. 왜 안 먹어 씨. 자기장 안 걸렸어. 아, 저 뒤에서 또 각 나오는데 저 집에 있는 거. 확실히 들어가서 기다립시다. 원하는. 아, 그러면 또 각이 안 나와. 여기서 잡아야 돼. 일찍 일찍 안 다니냐 지금 사 페이지인데. 드드드득 할 때야 지금 소음기 쏘고. 빨리빨리 와 빨리빨리. 시간 없어 지금. 빨리빨리 오라고 빨리빨리. 야, 니네 거기 싸우지 말고 빨리빨리 나와 빨리빨리.
와, 씨. 오토바이 타버리네. 아, 이걸 오토바이 타네. 하... 원 도망갔어. 뭐야 너? 너 뭐해? 너 뭐해? 유격해? 뭐해 임마. 벌써부터 기면 어떡해. 그래, 쟤, 쟤 되게 잘 쏘는데. 와, 쟤 진짜 생명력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생명력 진짜. 와, 생명 연장의 꿈 대박이다 저거. 저런 생명력이 있네. 뭐야, 무슨, 무슨 일이야 여기는 또. 빨리빨리. 아, 빨리빨리 와, 빨리빨리. 시간 없어, 빨리빨리. 야, 너 파밍 하지마 그거. 이쪽으로 와. 여기 능선 위험하니까. 이제 와서 이게 뭔 소리야. 아, 저기 저기 있는데. 여기 둘, 나 하나, 내 하나, 하나구나. 아닌데? 지금 죽었나 오토바이 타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빨리. 시간 없어. 일 대일이야. 여기 있겠지? 소리 여기서 났으니까. 아까 그 놈이겠지? 내 자리는 저기구나. 오케이. 오도방구는 죽은 것 같은데요? 아까 나 쏘던 애 같은데? 이상하다는 애 내가. 여기, 여긴 근데? 나와야 돼 이제. 얘야. 내 마지막 소리를 거기서 들었거든? 얘야, 저기 기네.
이런 씨. 거기 원 안 걸릴 텐데. 나와야 될 텐데. 와, 안 나오는 거 봐. 안 나오는 거 봐, 이거. 아, 잘했다 이번에. 아, 이게 사실 봇이 둘 잡았어요. 봇 둘. 그냥 봇은 안 치는데요 뭐 이런 얘기해도, 아, 봇은 안 치는데 봇 둘 잡았어요 정확히. 아까 나 뒤돌아치기 한 애랑 집안에 머뭇거리던 애. 아, 아, 오 점 이구 배.
와우, 멋지다.
감사합니다.